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장면 국전리에 있는 아주 저렴한 매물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 국전리에도 매매 금액이 다소 좀 있는데 오늘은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동네에서도 제법 올라오고 또 나는 자연인이다. 산속에서 특히 나만의 전원생활을 즐기고 싶다. 또는 주말용 쉼터 공간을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손님들한테는 본 매물이 아주 오늘 안성맞춤의 매물이 아닌가 봅니다. 기본적으로 전기도 바로 입구가 들어와 있고 지금 수도도 지금 본 매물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만한 농막이나 컨테이너만 한 개 갖다 놓으면은 충분하게 주말에 나만의 힐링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안쪽부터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매물은 2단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총 평수는 534평이고 저 밑에 묵혀져 있는 저 부분까지 오늘 본 매물입니다. 여기 보면은 엄나무가 있는데 엄나무 쪽에서 살짝 꺾여 가지고 저 밑에 요게 하단 부위에 보면은 묵화난 요 부분이 대략적인 경계 지점입니다. 자세한 거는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저 안쪽에는 석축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안쪽 경계는 보시면은 이렇게 포가 납니다. 예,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 주변에 산들을 보고 있습니다. 산들이 뺑 둘러싸여져 있어서 아주 오목한 그런 형태의 매물입니다. 예, 정면에 봉우리가 지금 자그마하게 4개가 보이는데 전망도 실제 들어와서 보면은 아주 정겹고 편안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예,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이거 보면은 이쪽에 저 묵혀난 요 부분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예, 요 하단 부위까지 전체적으로 지금 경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본 매물 맨 그 앞쪽 끝에서 지금 보는 전체적인 산세입니다. 예, 자세히 들어보시면은 아주 산새 소리가 청명하게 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진짜 길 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제가 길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면 이 도로를 접하고 있고, 바로 저 앞쪽에 전봇대가 있고, 여기 본 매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수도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본 매물 위쪽에서 보는 전체적인 풍광인데, 조금만 손을 이래 보시면은 자연 그대로 활용하시면서 산약초라든지, 예, 주말에 오셔가지고 취향에 맞게끔 채소를 가꾸면 아주 실용적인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본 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 매물 용도지역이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이 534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주변 시세에 반값도 안 되는 16만원의 평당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단장 면사무소에서 한 8분 정도 거리에 있고, 밀양 IC에서는 한 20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 올라오시면은 전원주택들이 또 군데군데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본매물 그 계곡 안쪽으로도 전원주택이 몇 채 또 있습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에 한적하게 나만의 쉼터를 찾으시는 분, 저렴한 가격에 또 적당한 평수의 쉼터를 찾으시는 손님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 그럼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